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사기2사입니다 오늘은 딥폴라이스턴 DJ 2.2 4 1 헤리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구 탁송 가능합니다. 지프 올드랜더 DJ 헤리티지 4륜이고요. 2 0 1 8년시 2017년 5월 경유 오토 검정에 73,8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운전도 조수석 시트 투칼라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비 스타트 버튼 루멘 하이패스 블랙바 2채널입니다. 키로수 73,000km고요. 조우석 전동시트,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캔들, 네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신 바 후추방 경고등, 차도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룸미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채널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4 레스턴 4룬의 헤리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문 판매와 성실로프 고지 원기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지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 시 관성구 건선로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포레스턴 g s 4륜 헤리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 보험사 키로수 73,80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Z 폴레스턴 DJ 4륜네 헤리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키로스가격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Z 폴레스턴6 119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스위처 싹에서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정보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